쉬우니까 넘어왔겠죠. 어렵지 않으니까 잘 보세요. 자, 대푯값. 이 대표값은 뭐냐면 거기 이제 밑줄 쳐가면서 볼게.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낸 값을 우리가 대표값이라고 한대요. 밑줄 쳐보세요. 그 다음에 위에 변량이란 말 있지. 변량. 변량이란 말 보이니? 변량? 이 변량은 뭐냐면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냈다는 건데 얘는 그냥 쉽게 말해서 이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중간고사를 봤어. 그럼 국어, 수학, 뭐 영어, 그 다음에 사회, 과학 이렇게 봤다고 쳐봅시다. 그럼 예를 들어서 국어가 80점, 수학이 90점, 영어가 70점, 사회가 60점, 과학이 50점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이렇게 점수를 숫자로 나타낸 거 있지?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그냥 변량이라 할 거야. 변량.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 반의 키라고 하면 사람이 5명 있다 쳐볼게. 1, 2, 3, 4, 5. 그럼 예를 들어 뭐 168, 172, 180, 153, 137 뭐 이렇게 있으면 이것들 있지? 얘네들 요런 것들이 하나씩 다 뭐라고? 다 이거 뭐라 한다고? 변량이라 한다고. 변량. 이해됐어요? 그래서 별로 특별한 건 아니야. 그냥 숫자로 나타낸 걸 우리가 변량이라 합니다. 이렇게 많은 숫자들 있지? 이 중에서 대표적인 하나를 우리가 대표값이라 할 거야. 대표적인 거 하나. 자, 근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자, 밑에 볼게. 평균 보겠습니다. 평균. 우리 평균 어떻게 구하는 줄 알아? 평균? 여러분들 이번에 시험 보고서 전체 평균 한번 구해봤어? 이 평균 어떻게 구하냐면 다 더해서 뭐로 나누냐면 개수로 나눠요. 예를 들어서 5개가 있어. 이거 다 더하면 얼마냐면 45야. 45, 그치? 근데 이거를 개수가 몇 개야?
5개,
5개잖아, 그치? 5로 나누면 얼마겠어? 9겠죠, 9.
9,
그래서 이 평균, 요거 밑줄 하나 쳐놓을게요. 평균은 변량의 총합을 변량의 개수로 나눕니다. 만약에 시험 점수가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걸 다 더해서 5로 나누면 전체 평균이 나오겠죠. 그럼 전체 평균은 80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소리야. 이해됐어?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냥 다 더해서 개수대로 나눠주기만 하면 돼. 근데 이 평균이 문제점이 있어요. 문제점. 자, 근데 거기 있는 보면 안 써 있을 거야. 안 써 있을 테니까 얘는 내가 설명하고 나서 이따가 필기하라 할 때 필기하세요. 자, 만약에 시험을 이렇게 봤다 쳐봅시다. 국어 100점, 영어 100점, 사회 100점, 과학 100점, 수학 빵점 이렇게 봤다 쳐볼게요.
5, 0점,
그러면 이 사람의 평균을 한번 구해볼게.
아,
자, 이 5개 더하면 몇 점이야?
400점,
400점이야, 그치? 400점. 몇 과목이야, 지금? 5과목이죠. 얘는 이제 5로 나누면 이게 80점이거든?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우리 이 단원 이름이 뭐냐면 대푯값이야. 얘를 대표할 수 있는 숫자를 찾아야 돼. 근데 저기 있는 숫자 봐봐. 숫자 보면 100점 4개지. 그 다음 빵점 몇 개야?
한 개.
하나잖아. 근데 80점이라는 점수가 있어 없어? 없죠. 여기는 80점이 어디에도 없어요. 근데 평균을 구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왜 이렇게 나왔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 그치? 이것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키가 만약에 우리 반의 키가 150, 150, 150, 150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명의 키가 300이라 한번 해볼게. 이렇게 300.
예?
아, 그냥 한번 해보자고 그냥.
와, 더해진다.
자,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900이죠?
예.
900이야. 5로 한번 나눠보세요. 얼마야?
180.
180이야. 분명히 대표값인데 150하고 300밖에 없잖아. 그쵸? 근데 지금 평균이 얼마 나왔어? 180이 나왔어. 왜 이렇게 나왔을까? 이것 때문에 그래. 300 때문에. 그치? 그러면 엄청나게 작은 숫자가 있거나 아니면 엄청나게 큰 숫자가 있으면 이 평균이 적절하지가 않겠죠. 그죠? 그래서 거기다가 하나 써놓을게요. 여러분들 어디다 쓰냐면 평균 하고서 위에 여기 살짝 공간 있지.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평균에 문제점, 단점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 위에다 쓸 거예요. 여기 평균의 단점. 자, 뭐라 쓰냐면 극단적인 변량이 있으면 평균은 대표값으로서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써놓을게. 대표값으로서 적절하지 않다. 그리고 요거는 개념 노트 쓸 때도 쓰세요. 요거는 요거 평균의 단점이라 되어 있는데 내가 지금 쓴 거 있지. 이해됐어?
네.
아. 그러면 얘들아 평균이 구하기는 편하잖아, 그치? 그냥 더해가지고 나누면 되는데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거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두 가지가 더 나온 거예요. 자, 그럼 하나씩 하나 볼게요. 다음은 뭐냐면 중앙값이야. 중앙값. 이름만 봐도 중앙에 있는 것 같지? 중앙에 있는 값일 것 같잖아. 자, 이 중앙값 밑줄 쳐볼게. 자료의 변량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한 가운데 있는 값을 우리가 중앙값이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크기 순에다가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크기 순. 동그라미 쳤니? 크기 순 동그라미 쳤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자, 요 예시 한번 보세요. 63497. 요거 크기 순이야? 아니면 크기 순 아니야 이거? 크기 순 아니지, 그치? 크기 순서대로 다시 나열해볼게. 3, 4, 6, 7, 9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작은 순서대로 하면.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 누구야?
6이잖아, 그치? 그냥 이게 중앙값이라는 소리야. 얘는 계산할 필요 없이 쭉 나열했을 때 가운데 있는 값이 그냥 중앙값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중앙값이 왜 이제 평균을 보조해 줄 수 있냐면 아까 이거 봐봐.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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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점 있다고 쳐볼게. 이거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면 어떻게 돼?
100, 100, 0, 100,
빵, 빵, 100, 100, 100, 100 이렇게 되겠지. 가운데 있는 거 누구야?
100,
100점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빵점 무시하고 요게 이제 대표값으로서 그래도 조금 더 적절하게 나올 수 있다는 소리야. 됐어요? 근데 이 중앙값은 뭐 문제는 아닌데 아무튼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자, 보세요. 요거 크기 순으로 한번 나열해볼게. 불러볼까? 2, 또 4,
2, 4,
4, 5,
5,
5, 8,
8,
8,
9,
9,
9, 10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몇 개야 숫자?
6,
6개,
6개죠, 그쵸? 가운데 한번 찾아볼게. 가운데 찾아볼게. 5야 8이야?
8,
5, 8?
애매하죠? 그쵸? 얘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짝수면 두 개의 평균을 냅니다. 자, 두 개 평균 얼마죠? 더하면 13이고 6.5지, 그치?
6.5,
그래서 요거 밑줄 칠게. 변량의 개수가 짝수이면 가운데에 있는 두 값의 평균을 냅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홀수면 그냥 가운데 찾으면 되고, 그 다음에 짝수면 두 개를 갖다가 평균을 내면 됩니다.
네,
됐어? 그래서 밑에 참고해보면 또 이런 말이 있죠. 자료의 변량 중에서 그거 밑줄, 매우 크거나 매우 작은 값, 즉 극단적인 값이 있는 경우에는 평균보다 중앙값이 더 잘 나타낸다. 요거 방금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밑줄 쳐놓으세요. 자, 밑줄 쳤니? 밑줄 쳤어? 중앙값 이해됐어요? 가운데 있는 건데 짝수면 어떻게 한다고? 가운데 두 개를 어떻게 한다고? 평균을 낸다고. 평균. 가운데 두 개만 평균이야. 전체 평균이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최빈값 보겠습니다. 자, 최는 최고 최저 할 때 그 최야. 가장 높다 할 때 최. 그 다음에 빈은 여러분들 영어에서 빈도부사 배우죠.
예,
Always, sometimes 이런 거. 그 가장 많이 나타내는 그 빈도야, 빈도. 요거. 그러면 얘는 한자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가장 많이 나타내는 값이야. 밑줄 하나 쳐볼게요. 눈만 있으면 찾는 거야, 이거는. 자, 봐봐. 여기서 숫자 제일 많은 건 뭐야?
8,
8이죠. 최빈값이 8이야. 이렇게. 그냥 간단히 찾으면 돼요. 여기서는
5, 7,
5야 7이야?
둘 다.
5랑 7. 쌤, 그럼 저거 평균은 뭐예요?
5랑 7이야? 둘 중에 누구야?
5랑 7 둘 다. 5랑 7.
모르겠어요.
둘 다야 얘는. 자, 그래서 최빈값은 밑줄 치겠습니다. 자료에 따라 2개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얘는.
5?
중앙값하고 평균은 절대 두 개가 나올 수가 없겠죠. 평균은 계산해서 딱 하나고 중앙값은 가운데 있는 하나 이거지만 최빈값은 어떨 수도 있다? 두 개 이상일 수도 있다.
두 개 이상.
그런데 한 가지만 더 써놓겠습니다. 자, 거기는 이제 3번, 예시 3번 해놓고 이렇게 써놓을게. 여러분들 이렇게 박스 만들어놔. 1, 2, 3, 4, 5, 6 이렇게 해놓으세요.
어?
어? 최빈값이 없는데요?
자, 1 몇 개 있어?
하나.
하나, 2도 하나, 3도 하나, 4도 하나, 5도 하나, 6도 하나 다 똑같이 있지. 이런 식으로 변량의
다 최빈값?
어?
개수가 모두 같을 때는, 이거 써놔야 돼. 모두 같을 때는 최빈값이 없습니다. 최빈값이 없다. 1, 2, 3, 4, 5, 6이 다 최빈값이 아니야. 변량의 개수가 모두 같을 때는 최빈값은 없는 거예요. 얘는.
이것도 개념 써요?
써야 돼. 이것도. 개념 쓰세요. 이것도. 그리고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겠지. 1, 1, 2, 2, 3, 3 이러면 어때?
없어요.
1, 2, 3.
개수가 다 똑같지, 그치? 그래서 얘는 최빈값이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는 거야. 얘는. 모두 개수가 같을 때는 어떻다? 없는 거야, 없는 거. 그러면 참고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을게. 두 개 이상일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지. 그 다음에 또는 없을 수도 있다 써놓을게요. 또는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최빈값만 나오는 특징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최빈값이 한 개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두 개 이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알겠죠? 됐니?
네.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특징 볼게. 최빈값은 자료가 수치로 주어지지 않은 경우에 쓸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이 7명한테, 너 7명한테 에스파 4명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를 물어봤어. 근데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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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윈, 윈, 닝 이렇게 대답을 했어. 그러면 이거 7개의 평균을 어떻게 구해?
평균이면,
평균 못 구하지. 그치? 카리나 4개에다가 윈터 2개에다 닝닝 하나면 카윈 닝닝도 아니고, 그지? 이런 거 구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거 중앙값 어떻게 구할 건데? 중앙값 못 구하겠죠, 그쵸? 순서대로 나열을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얘는 뭐만 구할 수 있냐면 최빈값만 구할 수 있어요. 최빈값은 카리나지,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료가 수치로 주어지지 않은 경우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쌤 지질은요?
됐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배웠어요. 평균, 중앙값, 최빈값 요거. 그러면 요거 문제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옆에 볼게요. 옆에 4번.
아,
옳은 거 동그라미, 틀린 거 X라 했습니다. 자, 평균, 중앙값, 최빈값은 모두 대표값이다. 맞죠? 그렇죠? 대표값 맞고요. 2번 중앙값은 항상 주어진 자료의 변량 중에 존재한다. 이거는 X입니다. X. 왜 그러냐? 자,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까 우리 여기에 다시 예시 한번 봐볼게. 6개짜리 봐봐 얘들아. 6개짜리에서 2개가 애매했잖아. 그치? 중앙값 구하기 애매해서 어떻게 했어? 2개 평균을 냈죠? 평균 낸 게 얼마였어? 6.5였잖아. 근데 이 변량 중에서 6.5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써놓을게.
별량의 개수가 짝수인 경우에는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써놓을게요. 아닐 수도 있다. 근데 별량이 홀수면 예를 들어 2, 3, 5, 7, 9면 무조건 요거겠지, 그치? 무조건 있는 숫자겠지만 짝수일 경우에는 없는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만 봐봐. 여기 중앙값 뭐겠어? 이거는?
7, 아, 6, 아, 6.
중앙값 얼마야? 6이죠, 그쵸? 6이지. 6인데 얘는 6이 없잖아, 여기, 그치? 이 별량이 없으니까 별량이 없는 숫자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얘는. 3번 최빈값은 항상 한 개?
X.
아니죠, 그쵸?
아니요.
최빈값은 없을 수도 있고 두 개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2개 이상.
됐어?
네.
요거 다음 시간에 다 시험 보는 거야, 이거. 이거 잘 숙제해서 오세요. 또 틀리지 말고.
예.
아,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진.
자, 뭐 1번 이거 뭐 평균은 다 더해서 7로 나눈다니까. 얘는 여러분들이 해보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뭐 해볼 거냐면 확인 1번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지금 한번 해보세요. X를 구해보세요. 지금 평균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숫자 4개 쫙 더할게. 이 나머지 숫자 4개 더하면 얼마니?
여기서 더하면은 100.
186.
186이지, 그치? 여기다 X를 더하고 개수가 5개잖아? 5로 나눴을 때 이게 얼마 나와야 되냐면 45가 나오면 돼요. 이렇게 5로 나눴을 때. 그러면 여기다 이제 5를 곱하면 이게 이제 225겠지? 186에다 얼마 더해야지?
39.
39겠죠, 그쵸? 그래서 답은 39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중앙값인데, 자, 지금 얘가 개수가 그 12명이니까 짝수거든, 짝수, 얘들아. 짝수. 짝수면 크기 순으로 이렇게 나열했을 때 가운데 있는 숫자 두 개잖아? 30이랑 40이잖아? 이거 어떻게 한다 해서 중앙값 구할 때?
평균.
둘이 평균 낸다 했죠. 그쵸? 그래서 둘이 평균이면 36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해야 돼, 먼저. 여러분도 해보겠습니다. 그 밑에 민준이랑 아인이 요거 두 개 있죠? 요거 볼링핀 쓰러뜨린 거. 그거 각각 중앙값 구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자, 민준이 중앙값은 얼마니?
민준이 5.5요.
5.59. 아인이 중앙값 얼마?
8.5.
8.5겠지, 그치? 둘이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14입니다.
14.
14. 이거 얘들아, 이거 그대로 두면 안 되지? 작은 순서대로 나열부터 해야 돼, 이거. 알겠지? 예를 들어 뭐 2, 3, 4, 5 이렇게 하라는 소리야, 먼저. 나열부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옆에 이제 203쪽 보겠습니다. 동호회 회원 30명이 좋아하는 과일을 조사해서 나타낸 거래. 여기 6, 7, 5, 8이 있으니까 요거 이제 4일 거예요, 4. 자, 여기서 가장 많이 좋아하는 건 어떤 과일이죠?
가장 좋아하는 거요?
귤.
귤. 그럼 최빈값은 8이라 해야 될까요? 귤이라 해야 될까요? 귤이라 해야겠죠. 귤. 최빈값은 귤입니다. 귤. 자, 그 다음에 밑에 봐볼까? 이거 이제 눈만 있으면 되겠다. 최빈값 언제일까요? 몇 월일까?
8월.
8월이 지금 몇 개 있어?
4개.
4개 있고. 4개보다 많은 달이 있나?
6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쵸? 그럼 얘는 태어난 달 최빈값은 8월 이렇게 하면 돼요. 8월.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각각 계산을 해봤으니까 요걸 갖고 좀 더 특징을 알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봅시다. 자, 보시면 6개월 동안 매출액을 조사해서 나타낸 거라. 평균, 중앙값, 최빈값, 평균 중앙값 중에서 더 적절한 거 찾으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매출을 싹 보면 평균을 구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 왜, 뭐 때문에 문제가 생길까요?
990. 비트코인.
극단적인 값이 있죠. 극단적인 값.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은 적절하지가 않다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뭐 쓰면 될까?
중앙.
중앙값을 쓰면 될 거야. 중앙값. 자, 중앙값 한번 구해볼게요. 중앙값.
저때 똑같.
중앙값은 일단 나열을 해야겠죠. 225, 230, 240, 250, 285, 그 다음에 990은 뒤에. 근데 6개니까 이 가운데 있는 거의 평균이겠지, 그치? 그럼 최종 중앙값은 얼마일까?
245.
245고 단위는 만원이겠지.
만원.
245 만원. 됐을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밑에 4번 있죠. 4번. 요거 한번 해볼 건데, 얘는 그 저기야, 구두 가게에서 얘들아, 구두 가게에서 한 달 동안 판매한 구두의 그 치수래요. 치수. 여러분 신발 사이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 평균 중앙값, 최빈값 중에서 적절한 걸 찾으라 했거든. 자, 여기는요,
시민가면
평균은 해보면 막 몇 점 몇 이렇게 나올 거야. 몇 점 몇. 그 다음에 중앙값은 해보면 이것도 245인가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근데 보세요. 많이 팔리는 걸 당연히 많이 갖다 놔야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많이 팔리는 걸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 240이 제일 많이 팔리는데 뭐 예를 들어 평균이 247.5라 한번 해보자. 247.5짜리 신발을 갖다 놓으면 누가 사겠어? 그치? 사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이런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중앙값이 245인데 245짜리를 갖다 놓으면 몇 명밖에 안 사 지금? 3명밖에 안 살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얘는 효율이 없겠죠. 뭘 많이 갖다 놔야 될까?
240.
요거. 그러면 제일 많이 사는 걸 갖다 놔야 되니까 우리는 어떤 값을 쓸 거냐면 최빈값을 이제 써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최빈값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204번 볼게요, 이제. 이제 우리 같이 구하거나 아니면 이제 중간에 이렇게 비어 있는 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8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순서대로 나열한 거예요. 중앙값이 223. 여러분 중앙값은 그러면 뭐랑 뭘 갖고 구해야죠? 8개니까. 221이랑 x를 갖고 구하는 거 맞죠? 그쵸? 얘네 두 개의 평균이 얼마냐면 223이야. 그치? 그러면 x는 얼마 나와야 되냐면 225가 나오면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찾으라는 소리인데, 근데 이제 문제는 5번 같은 거야. 자, 5번 요거 밑에 보세요. 얘는 중앙값이 11이죠. 근데 이거 지금 순서대로 나열한 거야? 딱 봐도 아니죠. 그쵸? 그러면 한 가지씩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X를 제일 작다 한번 해볼게.
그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X가 제일 작으면, 그치? 근데 이러면 중앙값 얼마야?
20.
10이야. 근데 10이 아니라며, 그치? 11이라며. 그러면 위치를 좀 바꿔볼까? 이 X 옮겨보세요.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하면
10입니다.
얘가 10이면 중앙값 11 나오는 거 맞겠죠, 그쵸? 아, 그러면 그러니까 위치도 맞고 숫자도 괜찮네, 그치? 그래서 x의 값은 얼마?
10.
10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어렵다, 근데.
됐어요. 자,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최빈값이 6이래. 여러분 요거 쭉 한번 째려보세요. 2, 3, 4, 5, 6, 8이 다 몇 개씩 나와 있어? 다 몇 개씩 있어 지금?
하나,
하나씩 있지, 그치? 하나씩. 그러면 여기에 뭐 하나만 들어가면 6이 최빈값이 될까?
6, 6이요.
6.
6만 딱 들어가면 되겠지, 그치? 그렇게 이제 6을 구해놓고 중앙값 한번 찾아볼게요. 순서대로 나열 2, 3, 4, 5, 6, 6, 8. 중앙값 누구?
5, 5, 8.
얘는 그냥 딱 5지, 그치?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럼 6번 봐볼까요? 얘들아, 6번은 여기는 보니까 최빈값이 얼마밖에 없대 지금? 13밖에 없대. 근데 지금 A 빼고 생각해볼게. A 빼고 생각하면 7도 2개고 13도 2개인 거 맞죠? 그쵸? 그러면 A에 반드시 얼마가 있어야 최빈값이 13이 될까? 13이 돼야겠지. 그치? 13. 이렇게 하시면 되고 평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거는 여러분들 집에 가서 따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옆에 네 문제는 요거는 쉬었다 와서 봅시다. 자, 1번부터. 자, 중앙값, 최빈값, 평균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라 했어. 일단 최빈값 먼저 볼게. 최빈값. 가장 많이 나오는 통화시간 몇 분이냐면 70분이야.
70분.
그래서 이게 최빈값이고요. 중앙값 보겠습니다. 중앙값은 어떻게 하냐면 10분짜리 한 명 있지. 그 다음에 30분짜리 몇 명 있어?
네. 네.
4명. 50분짜리 몇 명 있어? 5명 있지. 이렇게 쭉 나열을 해가지고 70도, 90도 마찬가지로 쭉 나열해서 가운데 있는 거 딱 찾으면 되겠죠.
50.
얘는 50분입니다. 50분.
여러분, 왜 최빈값이 70이에요?
아니, 가장 많은 거잖아.
정신 차리자, 정우야.
아,
그 다음에 평균은 아마 정확히 안 나올 거예요. 55.26 이렇게 나올 거야. 평균은. 평균은 10분짜리 1명, 그 다음에 30분짜리 4명, 120, 50분짜리 5명, 250, 490, 그 다음에 180. 얘를 쭉 더해서 이거를 이제 19로 나눠야 돼, 그죠? 근데 정확히 안 나오니까 아무튼 뭐 이 정도만 구해놓으면 돼. 계속 비교하는데 충분하죠. 중앙값이 제일 작고 평균 최빈값. 답은 3번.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옳지 않은 겁니다. 자, 평균 6시간이다. 해보면 6시간 맞죠? 그 다음에 중앙값은 4.5다. 얘가 가운데 있는 게 두 개가 누구랑 누굴 거냐면 가운데 있는 두 개가 4랑 4일 거예요.
5랑 4. 5.
4랑 4. 그래서 얘는 중앙값이 4시간이겠죠? 이거 틀렸습니다. 3번 최빈값은 3시간이다. 이거 맞죠? 4번 수민이네 모둠에 추가된 학생 한 명의 학생이 7시간일 때 중앙값은 변하지 않는다. 이거 넣어보시면 돼요. 7시간짜리 하나 이렇게 넣어보고 다시 한번 계산해 보시면 중앙값 변하지 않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평균과 중앙값 중 적절한 것은 이것 때문에 평균이 아니라 중앙값이겠죠. 중앙값. 답은 2번하고 5번. 자, 그 다음에 3번 평균이 4번일 때 C의 턱걸이 횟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얘네 둘 일단 요 4개 더하면 얼마야? 이렇게 4개 더하면 13이고 여기다가 C를 더하고 5을 나눴을 때 이게 4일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C는 몇 번이냐면 7번이겠죠. 7번. 자, 그 다음에 4번 다음 자료의 중앙값이 5일 때 A의 값이 될 수 없는 거 찾으라 했습니다. 얘는 지금 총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야, 그치? 7개니까 5가 딱 가운데 와야겠죠, 그쵸? 그러면 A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A 그냥 제일 작다고 한번 해볼게. 1, 3, 3, 5, 5, 7 이렇게 돼야겠지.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앙값이 얼마야? 3이죠, 그쵸? 그럼 3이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5여야 되는 거잖아. 그럼 A가 여기 있으면 안 되겠네. A가 어디로 가야 될까? 저로 뒤로 밀려야 될 것 같아. 뒤로 밀려야지만 얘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래도 안 돼. A가 1 앞에 와도 안 되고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와도 안 돼. 이래도 순서가 안 변해. 근데 3, 1, 3, 3, 5고 A 5, 5, 7, 5면 이때 A가 얼마면 중앙값이 5죠? A가 얼마면? 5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는 5보다 어때야 될까?
작아요.
커야 돼. 5보다 더 커야 돼. 훨씬 더 이쪽으로 와야 돼. 그러면 이런 거 다 되고 이건 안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번에 있는 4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또 숙제로 해 올 것이고.